진아야. 자, 셰프님, 진아야. 자, 승우아빠 복귀. 목 셰프님. 코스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단품은 all day에 파스타 리조또는 이쪽 섹션, 여기는 garnish 하고 소스, 그 다음에 이쪽이 프로틴 이렇게 나가고, 아까 했던 피자 저 뒤에서 빠져나오고, 에피타이저는 저쪽에 있는 cold bar.
프로틴.
자, 이렇게 되는데 실질적으로 워낙 가격 경쟁이 좋다 보니까
다 일로 오겠네요. 이렇게 파시면 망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네. <laughs>
요즘 원가가 너무 많이 올라와서
저는 저녁 때 뭘 하면 되나요?
우선은 이쪽에 소스하고 veg 섹션을 먼저 잡고, 여기에 CDP가 한 명 있어.
네. 여기요?
저 친구가 같이 해서 트레이닝해서 나오고, 그러면서 오다 들어오면 여기서 이제 끌고 나오고, 뭐 맨날 하던 거잖아. 옛날에는 혼자 패스 다 잡으면서 다 했는데 뭘.
그건 옛날.
Long long time ago.
그럼요, 그럼요. 옛날에는 뭐 셰프님도 막 짤도 많이 잡히고 그랬잖아요.
본즈. 아, 괜찮아. 잘할 수 있어.
<laughs>
걱정 안 해. 오늘은 셰프 놀이 한번 하자.
할 수 있는 건가 갑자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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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엄청 많이 오네요.
이게 5장이 오는데 이 중에 한 장은 서비스, 한 장은 내 거, 한 장은 protein, 한 장은 졸론데 써줘야 돼. 테이블 넘버를 써줘서 B10 쭉 보면은 라비올리, 랍스타, tenderloin. 자, 소영, 목 셰프 알려줘. 뭐만 나와야 되는지.
네.
일단은 근데 마데이라는 안심에 나가는 소스.
네. Pepper는 sirloin이에요.
네, 네, 샤폰 vin blanc은 fish, salmon에 나가고요.
채끝. Beurre blanc, salmon, 연어에 나가는 거고. 얘는 뭐예요?
얘는 vegetable ragout인데 여기 라비올리 위에 이제 올라가는 건데, 네, 살짝 여기 warm만 시켜서
네. 네. 데쳐요? 네. 이거 어떻게 두 개 구별하세요?
먹어봐야죠.
아, 먹어봐야 돼요?
근데 또 육안으로 보게 되면 pepper 안에는 pepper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아, 있네.
네.
네.
그리고 항상 나갈 때는 소스를 먹어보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나갈 때 소스를 먹어보고 나가요?
네.
네.
저희가 기본적으로 garnish가 strip이랑 tender에는 공통적으로 아스파라거스 하나씩, 그리고 여기 프라이한 이제 컬리플라워 하나.
네. 한 짝. 콜리플라워 하나. 이거는 heat up 어떻게 해요?
여기 밑에 보면 오븐이 있어요.
네.
오븐 안에 넣어가지고.
자, 라비올리 3개 스탠바이.
네, 라비올리 3개. 스탠바이.
자, à la carte 들어왔어. diavola 피자 하나, pescatore 파스타 하나, 피자 하나 되는 대로 바로 내고 전부 다 되는 대로 바로 간다.
이거 나갈 때 혹시 뭐 버터 monté 하나요? 그거 없이 그냥?
안 해요. 지금은 웬만하게 한 90%는 맞춰놓은 상태라서 그냥 reduc만 시켜가지고 온도만 맞춰서 나가요.
아, 네.
뭐 이렇게 많이 물어보냐?
안 물어보면 나중에 제가 맞아요.
그냥 한번 싹 보면 다 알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목진한데 싹 보면.
이게 다 무조건 다 확인해야 돼요. 싹. 재고, 위치 이런 거. 잘못했다가 저한테 불똥 튀면 난리 나요.
이제 얘가 속이 빠내갖고.
병이에요, 병. 떨어지면 어디인지 못 찾으면 정신 나가서. 저기 라비올리 어디 보관하셨죠?
라비올리는
네.
자, B10 라비올리 3개 fire.
네.
자, 얼마 걸릴까? 1분 30초.
네, one and half. 라비올리 40초 남았습니다.
자, 라비올리 40초.
자, 라비올리 20초 남았습니다. 이렇게 드려요.
자, 엉덩이 밀고 가고, 엉덩이 밀고 가고.
영동.
자, 그 다음에 트러플 2개, 습 하나, 스탠바이.
아, 랍스터도 우리가 heat up하는 거예요? 비스크에다가?
네, 약간 이제 졸인다, blending 한다는 느낌으로 약간.
이미 익힌 거죠?
네, 익힌 건데 여기에 이제 아직 완전 100% 익지 않았기 때문에.
네. 아, 네.
트러플 2개, pumpkin 하나, fire.
자, 지금 트러플, 네.
네. 트러플 2개, 2day soup? 이거 불 안 올려도 돼요?
이게 지금 warm이 다 돼 있는 상태로서 끓으면 이게 담고 blender로 한번 갈아서
아, 그래요? 네. 끓으면 담고 blender로 갈아서 light하게 여기다가요? 한 포션에 얼마씩 나가요?
이거 가지고 하면
네.
자, 습 얼마 걸려?
1분 걸립니다.
1 minute.
그 다음에 토마토 파마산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따라갈 거야, 3개.
예, 토마토 파마산은 아이스크림 뭐죠? Cold인가요?
네, cold예요.
야, 습 하나인데, 씨, 왜 이렇게 많이 넣고 돌려?
두 개요, 두 개. 셰프.
습 2개라도 이거 지금 내가 볼 때는 한 5개나 나오겠구만.
아, 이걸로요?
S만 올리고.
더 주셔도 돼요.
흔들지 마라, 습 나갈 때.
더 줘야 돼요?
여기 사이드 닦아주세요. 자, 습 나갔고, 토마토 파마산 샐러드 준비하고 있어, 스탠바이.
이렇게 나가면 여기 이제 저희도 소스를 여기 올려서 이제 다음 소스.
네. 네.
이거는 위에 뿌릴 소스. 이거는 랍스터.
아, poaching, 이거 농도가 다른가요?
네. 네, 이거는 농도를 더 다운시켜, 네, 다운시켜.
더 낸 거? 얘는 뭘로 묽게 했어요?
얘는 그냥 기본 소스.
그냥 기본이요?
이거는 여기에서 네, 물을 제가 라비올리.
얘가 계속 줄면 물을 넣나요? 이 물은 뭐죠? 아. 하하하. 이거 corn puree는 농도 괜찮나요, 이거?
예.
콩퓨레도 너무 달면 안 돼.
네.
네, 3인분 나가기 양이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이거요? 3인분이에요?
네.
시험하신 건가요? <laughs>
아, 옛날에는 주방에 승우아빠 있으면은 마음 편히 조기 퇴근했었는데.
저한테 안 좋은 거죠.
<laughs> 자, B3에 5명 들어왔어.
<laughs>
자, 5인분 bread 스탠바이 치고, 트러플 2개, pumpkin 3개 들어와 있고, 라비올리 5개 준비. Answer me.
예, 셰프!
Thank you.
내가 대답했는데. 못 들었어.
자, B10 랍스타 3개 fire.
예, 랍스터 3개 fire. 랍스터 30 second.
랍스타 30 second.
랍스터 소스요?
야, 오늘 오랜만에 또 우리 또 승우 아빠의 멋진 또 연어 스테이크 한번 볼까?
아니요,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셰프.
왜?
안 봐도 괜찮아요. <laughs> 여기 머리 터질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야, 연어는 승우아빠 보고 한번 구워보라 하자. 자, 라비올리 5개, 2개 앞으로 나갈 거 있어.
5개, 2개, 5개 다 여기다 두면 어떻게 되나요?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목 셰프님, 이불 덮어주세요. 진아, 요거 뜯어갖고 올려.
예. 몇 개씩 나가나요?
5개씩 줍니다. 이제 패스 서도 되겠는데?
아니, 아닙니다.
트러플을 해보셨죠?
네, 트러플 몇 개죠?
두 개입니다.
2개요.
여기 있습니다.
B3 숲 나왔습니다.
예. 자, B3에 습 나갔고 토마토 파마산 아이스크림 5개 스탠바이. 갈구려고 했는데 너무 잘하는데? 큰일인데 이거?
네?
자네 다시 레알 키친으로 돌아올 생각 없나? <laughs> 자네에게 executive chef를 오퍼하겠네. 갈구려고 했는데 너무 잘하니까 갈굴 게 없네.
네.
아, 이거 디너 서비스 너무 재미없는데 이거?
근데 갈구는 걸 피해가는 걸 10년을 넘게 배웠잖아요.
<laughs>
완벽하게 피해갈 수 있죠.
아, 이거 너무 너무 요리조리판데 오늘. 아, 너무 너무 잘 끌고 가는데. 승우아빠님 어떻게 코카콜라 한잔 하시겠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네, 좋아하시잖아요. 네. 안 되겠다. 갈굴거리를 좀 생각해 봐야 되겠다. 얘들아 모여봐.
너무 악질인데?
승우 아빠를 어떻게 하면 갈굴 수 있을까를 우리 연구해야 되겠다. 제가 너무 알아서 해버리는데 모든 일들을 지금. 스토리가 이게 아니었는데.
셰프님 나이 드신 것 같아서 마음이 씁쓸합니다. 옛날 같았으면은 벌써.
첫날이니까 조지는데 한도가 있어갖고.
에?
아니. 아주 잘하고 있어요. 아주 잘. 선생님 잘하고 계십니다.
이상한데?
너무 잘하고 계십니다.
느낌 이상한데?
단 잠시 뒤에 연어 스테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연어 스테이크요?
네. <laughs> 셰프님, 이 국자를 빼고 저어주시면 훨씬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야, 이놈아.
예. 예, 셰프. 예, 셰프.
진아야, 그거 한번 물로 씻자.
예. 아, 이거요?
자.
네네. 아, 이거요? 네.
Come on.
네네. 하하.
자, 랍스타 5개 스탠바이 하고 있어야 되고, striploin MW 5개야. 자, 승우아빠 토마토 샐러드 testing please.
뭘, 이거요? 아, 뭐야, 이거. 원래 이런 거 주시는 분이 아니거든요? 이거 약간 좀 다른 걸 보신 것 같은데. 이건 뭐예요?
이제 파마산 치즈 해가지고 아이스크림 만든 겁니다.
아, 맛있긴 맛있는데, 그 있잖아요. 가서 맛있다고 하고 싶지 않은데, <laughs> 이랬던 분이라서 별로 맛있다고 하고 싶지 않은데.
자, 승우아빠 복귀.
네, 소감은 안 물어보시나요?
뭐가?
저거 tasting이요.
존나 맛있어.
<laughs> 답정론데? 뭐야 이거.
뭘 물어보냐?
<laughs> 그럼요.
재밌지? 역시 너는 앉아서 게임 얘기하는 것보다 주방에서 셰프복 딱 입고 일하는 게 훨씬 더 멋있어.
아씨, 너무 싫다.
졸라 멋있어.
너무 싫다. 너무 싫다.
졸라 멋있어 너는.
너무 싫다. 최악이다 진짜.
<laughs> Striploin medium 하나, MW 하나, 만조 파스타 하나 메인에 따라가 들어가야 되고, 스분 트러플 2개입니다.
여기 하루 종일 긁기만 해. 긁기만.
자, 랍스타 5개 fire.
1분 30 갑니다. 랍스터 1 minute.
랍스타 1 minute. 자, 컴퓨터.
컴퓨터 나왔습니다. 랍스터 30 second.
랍스타 30 second.
랍스터 나왔습니다.
Dill standby.
뭐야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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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이거 왜 다 안 골라 두셨어요, 셰프? 앞에서 전혀 아무것도 안 하시는군요. 진짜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제가 지금 6개 드렸는데 하나를 어떻게 준비를 안 해주십니까?
야, 공급 주는 사람 원래 안 하는 거야.
<laughs> 아.
<laughs> 얘가 이제 살짝 나한테 견제 들어오네 이제. 그랬다 이거지. 견제가 들어왔다 이거지. 자, pick up. 자, 그 다음 코스에 MW 나가야 되고 연어 하나 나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MW 스탠바이 하고 있고, salmon 스테이크는 목 셰프가 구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연어?
오늘 고객님께.
예, 셰프.
자, 셰프님 플레이팅 준비됐습니다.
아, 뭐죠? 다 까먹었는데?
시금치 너무 많이 줬잖아, 한쪽에다가.
아, 아닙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 그러고 나서 저쪽에서 또 핀셋으로 시금치를 일로 옮기시려고 그러시는 겁니까?
네, 가져오겠습니다. 예. 근데 여기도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역시 역시 예전부터 그대의 잔머리는 극강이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하나라도 인정받았으면 됐죠.
<laughs> 잔머리를 인정받았다고.
와, 이거 뿌려주시네요.
아, 이걸 안 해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문제는 뭐냐면 음식이 계속 식어져 가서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약간 섭섭할 뻔했는데. 아, 그럴 것 같아가지고. 아, 네.
자, 뭔가 하나 빠졌습니다. 뭐가 빠졌을까요, 여러분?
네.
하나, 둘, 셋! 맞습니다. 딩동댕. 올리브오일 뿌리고 나가고 sending. Let's go. 자, 목 셰프 shrimp tartare testing.
네?
네, 다녀오세요.
아, 접시를 누가 깼는데요, 이거?
형이, 에? 아, 제가 너무 화가 나고 다 격파했어요, 접시들.
이거는 어떤 음식이죠?
새우로 만든 타르타르랑 그다음에 네, 그다음 위에는 좀 라이트한 유자 드레싱이랑 샐러드를 묻혀놓은 거예요.
새우로 만든 타르타르요? 네. 아, 알겠습니다.
자, 빨리 드세요. 빨리 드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가서 연어 구워야 돼요.
되게 클래식한 맛입니다. 어차피 아는 분이라 가지고 뭐 맛은 뭐 자신 있으실 거니까 제가 뭐 굳이 좋은 얘기 안 해도 맛있습니다.
자, 연어 구우세요.
갑자기요?
네.
이거 어떻게 구워요?
잘 구우면 돼요.
잘 구우면 돼요?
뭐야, 몰라?
아니, 그냥.
너 옛날에 구웠잖아.
네네네.
3분의 1 지점까지 하얗게 치고 올라오면 그때 기름 끼얹어서 basting해서 익히고 뒤집어서 계속 뿌리고 마지막에 버터 넣고 monté finish.
네. 네. 껍질에다가,
익으면 여기다 나중에 위에다 먼저 뿌리고.
예, 연어는 파이어인가요?
네.
보통 얼마 가세요?
아, 레스팅까지 다 합치면 5분.
이걸요?
네, 3분이면 끝나요.
진짜요?
네. 지금 나한테 반대로 물어보는 거니?
아니요, 예전이랑 좀 달라지셨네요.
예전에 얼마였는데?
8분이요.
하여튼 맛있게 잘 구워보세요.
예, 연어 3분 가겠습니다.
자, 연어 3분 가겠습니다.
연어 one and half.
연어 one and half. 너무 빨리 들어가는데 버터. 괜찮아요. 소스 중간에.
뿌리나요?
중간에. 네. 자, 레몬그라스 폼 올리고. 자, 승우아빠 수고하셨습니다. 연어 스테이크 드세요.
네?
본인이 구운 연어를 맛보면서 스스로를 평가하기를. 우선 굽기는 잘 구웠어. 근데 안에가 어떻게 된지 모르겠어.
아, 약간 삐까삐까 안 돼요. 아, 잠깐만. 잘 나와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아이씨. 아이씨. 아직 살아있네. <laughs> 아, 오케이.
아, 죽지 않았어, 죽지 않았어. 이야.
아, 쫄렸다. 아, 씨.
오, 오, 진아, 너 주방 다시 돌아와라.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아니에요.
유튜브 때려쳐.
아니에요.
아니, 너는 딱 여기 이 각이야.
잘 못해요.
야, 이렇게 구워놓고.
네. 셰프님도 잘하시죠. <laughs>
역시 이게 몸으로 배운 도둑질이니까 녹슬진 않은 것 같아. 내가 갈궈보려고 했는데 <laughs> 연어를 지금 너무 잘 구웠어. 에이씨, 에이씨. 뭐, 내가 얘기해야 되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어떠셨어요? <laughs>
오늘? <laughs> 야, 진짜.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너는 아직 녹슬진 않았어.
네. 아, 그래요? 아직 할만한가요?
왜냐면 점심 때는 좀 그랬는데 디너 서비스 때 보니까 너는 밑에 일을 하기에는 너무 위의 맛을 본 인간이야.
<laughs> 네.
<laughs> 너무 위의 맛을 봐갖고 그 칼질 뭐 prep 미장하는 거는 좀 그런 많이 딸리는데 아직은 나이가 먹어가니까 스피드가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런데 플레이팅을 딱 보니까 그 연어 구울 때 끝났다.
아, 칼질하기에는. 그게 많이 딸리고. 네. 네, 젊지 않죠? 네.
내가 딱 보면서 느낀 게 이 인간은 윗맛을 봐놓으니까 <laughs> 아래로 내려갈 줄을 모르겠구나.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그냥 너는 주방으로 들어와서 위 포지션을 해야 돼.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렇지.
Expedite 하고 그래야 되나요? 아, 그래요?
그러면서 딱 예씨 빨리 좋아 막 옛날처럼. 그리고 막 누구 서비스하고 막 그러면은 막 손 덜덜 왜 손 때려 씨 막 이래야지.
아, 그런 걸로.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그게 딱 니한테 맞는 거야.
아, 그게
내가 볼 때는 오늘 그랬어. 너는 어땠어?
저요? 저는 사실 여기 꼭 마지막에 오고 싶었어요. 네.
뭐 뒤끝을 부리고 싶었냐?
뭐 시작과 끝 이런 느낌이죠. 아, 그렇게보다는 약간 좀 그러니까 그런 거죠.
<laughs>
다른 분들하고는 일을 안 해봤잖아요.
그렇지.
근데 셰프님하고는 한국 와서 처음 일하고,
그냥 계속 매장은 계속 끝이었지 그냥.
그죠? 말 그대로 이제 제가 이제 손 떨 때 이제 일하던 분이니까 처음 와가지고 막 이렇게 할 때 빵 이렇게 하느라고, 그래서 그때 일하시던 분이니까 제가 얼마 있다가 아마 조그맣게 매장을 하나 열 것 같아서, 네, 약간 스튜디오 유튜브 찍으면서, 네, 유튜브에 있는 음식을 좀 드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네, 내가 이제 해도 될까 약간 좀 검증을 받으러 왔죠, 사실.
그렇지. 아, 진짜? 아. 어우, 그럼. 아, 해도 돼. 해도 돼.
괜찮아요?
해도 돼. 전혀 문제 없어.
괜찮아요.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낼 수 있나요?
아, 당연하지. 당연하지. 연어만 구워.
아니, <laughs> 연어만?
주구장창 연어만 구워. 연어만 구워. 피자 하지 마.
알겠습니다. 피자 하면 안 되고요.
망해, 망해. 피자 하면 망하고. 내가 볼 때는 오늘 딱 느꼈을 때 습, 메인, 파스타 뭐 요 정도? 한식도 살짝 가미하면 내가 볼 때는 넌 돼.
하던 거 해야겠네요.
아, 그럼 하던 거 해야지. 쭉, 야, 사람이 먹던 밥을 먹어야지. 안 하던 짓 하면 아파.
네.
아, 그러면 안 돼. 아, 근데 내가 볼 때는 잘 될 거야. 아, 여러분, 저한테는 영원한 목 셰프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니까 식당 까딱 없어. 문제 없어.
괜찮아요? 아, 알겠습니다.
맛있을 거야.
네.
사실 현장을 떠났다 해도, 니 현장 안 떠난 지 몇 년 됐지?
참 5년 됐죠.
그럼 현장 떠난 지 5년이면 유튜브가 너를 살렸다.
아, 그래요?
이 코너가 너를 살렸다.
아, 그래요? 네.
다니면서 조금 이렇게 뭔가 다시 감을 잊고 온 것 같아.
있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러지 않았으면 5년 딱 떨어져 있다 갑자기 주방으로 들어갔으면 엄청 헤맬 텐데, 아, 내가 볼 때는 딱 내가 솔직하게 얘기할까?
그럼요.
일주일만 딱 주방에 있으면 완벽하게 다시 돌아온다고 느꼈어.
네. 아, 그래요?
사람이 몸으로 배우는 거는 느낌이라는 게 있고 이게 터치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볼 땐 전혀 문제 없어.
네.
아, 그리고 훨씬 더 좀 더 뭔가 좀 풍요로워졌다 그래야 되나?
알겠습니다. 네.
여유가 생겼어. 옛날에는 막 이러면서 뭐 이렇게 하는데, 아, 유튜브 하면서부터 여유도 생긴 것 같아.
옛날엔 뭐, 네.
카메라 보고 얘기도 하고. 옛날에는 씨 너무 좀 못 가렸는데 씨.
인상 막 쓰고 얼굴 좀 피라고 그러고.
에이씨. 근데 아니 지금은 여유가 생겨서 훨씬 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봐.
김해까지 온 보람이 있네요.
아유 뭐 언제 오픈한다고?
<laughs> 12월 좀 넘어야 될 것 같아요.
12월 좀 넘어서?
네, 한번 모시겠습니다. 거기서 경력있는신입 한번 해보실래요?
<laughs> 네가 갈구는 거냐 나를? 네가 갈구는 거냐?
뭐 잘 하시는지 봐야죠.
아 뭐 칼질하는 만큼은 자신 있다.
<laughs>
내가 prep할게 prep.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또 여기 또 흔쾌히 응해주셔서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언제든지.
네, 덕분에 저는 좋은 경험했고.
이제는 뭐 오픈하면 딱 요 느낌을 그대로 갖고 딱 가면 내가 보기엔 잘할 거라고 봐.
알겠습니다.
우리 또 이 구독자분들이 또 엄청나게 또 사랑을 주실 거니까 저도 뭐 필요하면 뭐 접시 닦기라도 할게.
<laughs>
내가 예전에 한번 그때 뭐였냐 우리 그 약간 살짝 망한 콘텐츠 있었잖아. 솔직하게 얘기하자. 살짝 망한 콘텐츠 있었잖아 너. 나 불러갖고 라면 시식시키고 어? 뭐였어 그게?
쇼미더 5분이요?
아 맞아, 쇼미더 5분.
네.
<laughs> 아픈데 건드렸지?
아니 뭐 괜찮아요.
어? 아 살짝 망했잖아 솔직히.
네. 그죠? 네.
전체적인 컨텐츠 대비 조회수로 따지면 망했지 솔직히.
네. 망했죠. 다 알고 있어요.
망했지. 인정할 거 인정하니까 우리가.
뭐 하지만 덕분에 뭐 더 많이 생긴 게 있어서.
아 그렇지. 근데 이제는 완전히 레스토랑을 딱 하니까 접시 닦기라도 필요하면 적어도 내가 일일 봉사는 내가 무조건 나가줄게.
네. 네. 좋습니다. 너무 좋네요. 저희 접시 닦기 구석에 있거든요.
뭐 아니면 아사기 아 괜찮아.
혼자서 계속 고독하게 하셔야 되거든요.
알잖아. 또 우리 또 이거 또 잘해요.
알겠습니다.
또 필요하면 또 팝업이 필요하면 또 이거 비주얼 필요하면 또 나가서 또 이렇게 또 싹 하면서 또 만들어 드리고 매출 싹 올려놓고.
좋습니다. 그럼요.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안 뜹니다.
네.
<laughs> 아니, 농담이야.
오씨.
농담이야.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그러면 또 가봐야 돼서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자고. 네.
네.
올라가시고 나는 또 뒤에서 접시를 좀 닦아봐야 되겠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